오늘도 평화로운 연희청소년센터. 하지만.
식단의 조치로도 사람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데.
우리 주변에 도사리고 있는 위험들, 과연 우리는?
아, 맞다. 아, 아, 된장을 바르면 되려나? 조금만 발라볼까?
된장을 바르는 것은 절대 노!
찬물에 식혀야겠다. 차게.
흐르는 물에 화상 부위를 식혀준 후 화상 연고를 발라주거나 병원에 간다.
아!
상처 부위를 입으로 빨아내는 것은 상처의 감염 확률을 더욱 높인다.
선생님 다쳤어요. 그럼 선생님이 응급처치를 해줄게.
피를 지혈한 다음에 깨끗이 닦고 소독을 해주는 게 중요하다.
선생님, 저희가 만들었어요. 어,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.
맛있는데?
선생님 괜찮으세요?
등을 손바닥으로 아무렇게나 두드리지 않는다.
선생님!
하임리히법으로 음식물이 다시 나올 수 있게 해주어야 한다.
뭐 있지? 괜찮아? 빨리 가자.
골절 부위를 누르거나 잡는 것은 절대 노!
괜찮아? 얼른 병원 가자.
골절 부위를 건드리지 않은 채 병원으로 간다. 우당탕탕.
무척이나 길었던
오늘 하루 무사히
끝!